을지 자유의 방패 2군은 수도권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역공격과 반격작전을 펼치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번에도 북침 전쟁 연습으로 규정하고 연일 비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한 선전 매체 우리민족끼리는 이번 연습이 9.19 남북 군사합의 위반이자 선제공격을 위한 불장난 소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노동신문도 미국과 남한이 불변의 최대의 주적이라며 적들이 검은 칼을 갈면 혁명의 붉은 칼을 벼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7차 핵실험 등 도발을 정당화하기 위한 명분 쌓기로 보입니다.
내부적으로는 대남 적개심 강화를 통해서 체제 결속을 이끌고 대외적으로는 강대강 맞대응의 명분으로 활용하려는 의도도 있는 것으로 분석합니다.
이런 가운데 권영세 통일부 장관은 북한이 지금의 태도만 바꾼다면 미국, 중국과 협력해 전폭적인 지원을 끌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반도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루는
실용적이고 유연한 자세로 남북관계에 접근하겠다는 기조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북한이 우리의 제안을 진지하게.